백 명의 성공자를 만들겠습니다. 뉴 샤론로즈마스터 김선숙입니다. 먼저 하나님께 이 영광을 돌립니다. 저는 산후관리사 중개사업을 십오 년 가까이 해왔습니다. 예민한 산모를 상대하는 일이다 보니 스트레스도 참 많았고 유방암으로 투병 생활도 했습니다. 유방암 투병 회복 중에 미용실 원장님으로부터 헤모힘을 전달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미용실에서 사용하던 애터미 헤어 제품에 대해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헤모힘을 바로 먹었는데요. 확실히 컨디션도 좋아지고, 어, 체력도 좋아지면서, 어, 애터미의 그 찐 소비자가 되었습니다. 삼 년 전 건강했던 남편은 이유도 모른 채 하루아침에 저와 사랑하는 제 딸을 남기고 곁을 떠났습니다. 아무런 대비 없이 갑자기 당한 일이다 보니 정말 아무 생각이 나지 않더군요. 설상가상으로 하던 사업마저 힘들어지면서 저는 부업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스폰서님은 지속적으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서 애터미의 보상 플랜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제품을 믿고 막상 사업에 뛰어들었지만 치약 칫솔 가지고 돈이 될까? 저는 확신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애터미를 공부하면 할수록 이건 되는 일이구나, 여기서 성공 못하면 기적이겠구나 깨달았습니다. 지인들을 만나 제품을 전달하다 보면 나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질 때도 참 많았는데요. 그때마다 곁에서 함께 꼭 성공해서 일을 여행 삼아, 여행을 일 삼아 행복하게 살자는 스폰서님의 격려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밤낮 없이 후원하시는 스폰서님들, 그리고 함께 하시는 파트너 사장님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저는 요즘 헤모힘 덕분에 사업을 참 재밌게 하고 있는데요. 저에게 헤모힘을 전달받은 소비자 중 한 분은 체력이 너무 약해서 집안일은 항상 남편 몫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저녁을 준비하는 걸 보고 남편이 너무 좋아한다고 얘기해 주시더군요. 그러면서 여기저기 헤모힘 홍보를 하고 계셨어요. 정말 애터미는 제품이 일하는 것 같습니다. 믿음으로 세워진 기업 애터미에서 저는 제 자녀들이 살고 싶은 삶을 살게 해주는 게 저의 꿈입니다. 저의 딸과 사위는 혼자 된 엄마 챙기느라 지방까지 내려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엄마가 삼 년 안에 꼭 월 오천이 되어 너희가 꿈꾸는 세종시 칠십 평대 빌라와 포르쉐 자동차 꼭 사줄게. 그때까지 나 김선숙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아자 아자 화이팅!